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여기 작은 꿀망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꿀망에 보시면 귀여운 피카츄랑 약간 이상해 씨랑 콜라보된 그 판치 피카츄 같은 느낌으로 애들이 좀 있네요.
뒤에도 있어. 그래서 뭐 한번 탑 잘 쌓아서 요 앞으로 뭐 좀 잘 뽑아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산리오도 좀 있어. 일단 열쇠는 인형 요 상품은 좀 별로고 예전에 제가 뽑았던 요 상품.
아, 저거는 뽑아봤지. 열쇠는 그렇게 좋은 편 아니네요. 그쵸? 그래서 앞에 탑을 좀 조절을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상당히 애매한 탑인데 저게.
<laughs> 이거 포차코 빛이야?
한번 해보죠. 아이고,
<laughs> 빛이네, 빛.
몰라.
좋아, 좋아.
아마 벽 치면, 뭐지?
뭐야, 왜 못 잡나요?
벽 치면 놓을 것 같긴 한데, 벽 치면 놓는 게 아니라 그냥 놓는구나.
벽치는 게 아니라 잘 못 잡네요. 제대로 잡아야 되나봐.
<laughs> 내가 제대로 이상하게 잡아서 그래요.
꽉 잡아야 되나봐.
이렇게 잡으면 가겠죠? 그렇죠?
세발로 야물딱지게 잡아야 돼. 일단 올렸다.
오케이, good.
뭔가 요 꿀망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아, 근데 이거만도 좀 어렵긴 해.
꿀망 뽑기. 그러니까 육각꿀망이랑 비슷하게 좀.
작은 게 끼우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좋아, 이거가 아니네.
밀고 가!
에이, 야야야야야, 하하.
오, 나이스! 저렇게 밀고 가지기만 하면 좀 나쁘지 않아.
좋다. 그러니까 그래도 아예 확 놓치진 않네.
아예 집게 벌리는 뽑기가 있어가지고.
우와, 아이고, 끌당해야 되겠네.
1당 6, 5, 4, 3, 2, 1.
오잇, 아이, 그래 당겨고.
그래도 지우개가 출구 쪽이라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잠깐 대기.
<laughs>
<laughs> 잠깐 대기해봐.
밀어!
오야, 나이스.
나이스!
하나. 아, 요런 게 뽑고 싶단 말이지. 오, 뭐야. 시간 다 됐구나.
오, 뒤에 있는 게 앞으로 왔다.
오, 뒤에 있는 게 아주.
저 뒤에 따라큐 피카츄도 있어.
그러니까 저 귀여운데.
따라큐 엄청 귀여워.
따라츄. 자, 여기까지만 가면 다시 아까처럼 그대로 반복하면 되는데.
<laughs>
똑같죠?
나름 가짜지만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
퀄리티는 뭐 나쁘진 않네. 잘 잡았다.
오! 뭔가 되게 잘 잡았는데? 끝까지!
오케이, 여기까지만 올려주면 아까처럼 해보자고.
오, 아까 느낌. 오, 좋아요. 오, 좋다, 좋다.
좋아요. 딱 이렇게 해서 집게로 그냥 쓱.
낀 것 같아. 빠졌고. 아, 조금 모자랐네.
아우, 좋다, 좋다, 좋다.
오, 밀리게 되나요?
밀어, 밀어, 밀어. 아이고.
아, 잠깐만.
지우개 위치가 좀, 이미 1!
시간이 너무 없어.
오빠가 많이 쓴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시간초가 빠른 것 같은데? 이것도 느낌이 뭔가 내가 해보니까?
그래? 원래 14, 13, 12, 11, 10. 빠르긴 하네. 9.
엄청 빠른 편이지, 여기가. 아, 이거 잠깐만, 여기 못 벗어날 것 같은데, 잘못하면.
그러니까.
아, 이거
이거 못 벗어나면 조금 힘든데.
여기 있으면 다른 것도 못 뽑잖아.
맞아. 껴서 넘기던가 뭘 어떻게든 해야 돼.
큰일 났쇼, 큰일 났쇼. 앞으로 조금만. 그렇지. 이러면 또 좀 갈 수 있어요.
이게 뒤에 반사가 엄청 돼서 잘 안 보여.
나도 잘 안 보여.
<laughs>
<laughs> 가야 돼! 안 돼!
그럼 얘가 좀 방해하나? 얘 없으면 또 다 떨어지겠지?
아, 근데 쟤 없으면 다 떨어져. 얘가 운 안 좋게 바뀌었다 생각하자, 그냥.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이렇게 되면 좀 낫네.
아이,
자, 본인을 가드로 쓰고 좀 잘 보이게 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하니까 좀 더 낫지.
우와! 좋아요. 고니가 어깨가 더 넓어야겠구만. <laughs> 안 돼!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아이고,
정말 에라 모르겠다 였습니다. <laughs> 근데 이건 될 것 같은데 얇게 딱 잡으면 밀고 가주는 세팅인 것 같아서.
지우개가, 아니, 누르기를 하지 말고?
아, 그래? 누르게 해도 되겠다.
누르기 한번 해볼게. 혹시 되나?
톡!
아, 옆에 탑 지금 엄청 불안한데.
아이고, 글로 가면 애매한데. 뒤에서 그냥 얇게 잡아봐.
얇게 잡아보고 싶은데 집게가 잘 안 돼.
그냥 그런 느낌. 됐다, 됐다. 그냥 거기서 하자.
되나? 아, 된다. 아.
지게야! 나이스! 오, 컨트롤! 오, 컨트롤 미쳤다, 미쳤다.
휴, 겨우 하나 뽑았네.
으아! 얘는 너무 간 것 같다.
진짜 같다, 얘는.
오!
응?
아니, 껴서라도 하나 뽑아. <laughs>
Oh my god.
혹시 라인 잘 타면?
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겠는데? 좀 잘 잡아서. 탑이 완전 망해버려가지고.
세팅이 좋지가 않아. 딴 거 하자.
딴 거 해야겠어요. 이거 완전 망했네.
뽑을 게 없어. 두 개 뽑았나?
두 개. 어렵네. 꿀맛 세팅이 좀. 그래서 요거 아주 귀엽죠?
어려워. 이건 나름 퀄리티 괜찮다.
요 옆에 있는 것도 해볼까요? 아마 세팅 똑같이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아까 보았는데 여기 팬텀이 귀여운 게 여기 있더라고요. 아, 팬텀 뽑고 싶은데. 저희 둘 다 팬텀을 좋아해가지고. 아니면 여기 위로 박히면 팬텀을 꺼내는 거야. 지금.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laughs> 나쁘지 않다.
빠르게 뽑아야지.
기왕이면 하나 뽑을 거 갖고 싶은 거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냥 갖고 와서 요리조리 쳐, 그냥.
<laughs>
하나 뽑고 빠, 하나 뽑고 치빠해.
좋아, 좋아. 그런 팩이.
잠깐만.
구멍이 아주 크다.
아!
귀엽게 생긴 거 같네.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나름 귀엽게 생겼어, 얘는. 놓는 범인이 설마? 아니다. 벽 치면 놓는구나.
제발 껴라! 아, 안 꼈어, 까비.
한 칸만 가!
우와! 나이스, 나이스!
그렇다.
톡! 누르기 할까?
한번 해볼까?
응.
뭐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우와, 나이스.
나이스! 먹고 싶은 거 먹었다!
휴, 좋았어.
다른 거는 보니까 짱구가 있는 것 같네요.
얘도 짱구.
아, 걔도 짱구?
짱구 한번 해보자.
우와!
잘 잡아주나? 한번?
그러니까 누우면서.
그렇지.
아, 힘은 저기보다 여기가 좀 낫네.
오. 오, 아차.
그치?
톡. 그런 것 같아, 뭔가.
비슷한 느낌인데 세팅이 좀 많이 다른데?
아, 얘가 좀 더 내가 봤을 때 집게가 미세하게 아마 구부려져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더 구부러져 있는 그런 것 같긴 해.
예. 그거는 이제 원래 사장님이 다 조절하는 건데 그런 미세 조절까지는 좀 맞추기 어렵잖아요.
또 이렇게 잘 걸리는 거 보니까 확실히 집게도 구부러져 있네. 옆에 거는 좀 펴져 있었는데. 어? 지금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아이고, 아이고.
어.
이야호!
딱 걸렸는데, 까비.
안 되나? 누르기?
해!
날라가! <laughs> 나이스. 오, 두 개나.
오늘 누르기의 날이다. 올리면 다 눌러버려.
더. 예?
아, 뒷라인?
뒷라인 혹시 되나? 라인만 잘 타, 뭐야.
앞라인은 바로 놓치네, 방금.
아, 바로 놓쳤어.
이거 크로미하자, 크로미.
그래, 이거 해야겠다, 그럼.
하지마, 크로미!
어디 가는 거?
그래도 옆에 끼기 하길 잘했다. 오, 확실히 잘 가져가, 잘 가져가.
마지막 10,000원.
좋아요.
저기보다 여기가 확실히 나네, 역시.
집게 상태가 달라.
좋아, 좋아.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괜찮은 편이지요. 자, 탑으로 갔고요.
좋습니다.
11번? 우리 얘 있나?
치이카와 아니야? 방금 뽑은 거 하잖아.
아, 이런. 하지만 가져온다면?
어, 가나? 열쇠 해봐, 얼마나 무겁나.
아, 그래. 또 여러분들이 또 열쇠, 아니! 잠깐만, 열쇠 뭔가 달려있네?
하나가 더 있네?
아, 얘는 안 달려있고.
어. 오, 열쇠 잘 간다.
이거는 가볍네.
아니, 근데 요거 뭐, 이거 정품이야?
아니?
정품 아닌데 왜 이렇게 박스가 하나 더 있대? 오, 뽑을 수 있겠다!
박스가 왜 하나 더 있냐고 물어보신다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누르기?
다시 한번 누르기!
열쇠까지 누르기? 오!
아!
되겠다. 한 번 더 누르기? 아, 움직여도 되겠다, 그냥.
열쇠 꼬린.
와, 열쇠 잘 뽑았다.
저거는 이제 그냥 중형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나오게 해놓은 것 같고요. 얘가 아마 좀 어렵지 않을까. 어이구, 밑에 있는 게 많이 무거운데, 밑에 있는 게 많이 많이 무겁네.
오! 그 정도 상품은 아닌 것 같은데. 내 기준.
라고 했을 때 바로 요거 안 뽑은 거, 요거를 앞으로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라인 잘 타서 한 방에 슛 골인.
아니, 그냥 나와. 아. <laughs> 너무 야무졌네.
그건 안 돼. 슛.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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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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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잘 가져가. 나이스.
좋은데. 요거를 딱 모서리 부분을 딱 썰어 밀면서 누르기.
와! 누르기!
<laughs> 까비.
<laughs> 나오겠다, 그래도. 근데, 나와야 돼.
에이, 한번 잡아볼까? 오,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잡으면.
잡았잖아, 이미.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잡겠습니다. 아, 오케이.
<laughs>
다시 누르기 해볼까, 그냥? 아, 누르기 좀 안 될 것 같지 않아? 약간 지금 지우개가 너무 저기죠? 예. 아, 기회 한 번 남았는데.
아니면 집게 좀 걸리게 운전하면, 걸려서 막 뒤로 막 밀면 안 밀어지나?
아하.
안 되겠네. 얇게?
그게 말처럼 쉬운 줄 아십니까요?
헤헤. 나와!
아.
5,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씩 해봐야지.
1,000원? 운전하면 될라나?
5,000원 너무 많고. 운전 한번 해볼게.
되겠다, 되겠다. 나이스!
나이스. 얘 뭐야?
아주 잘했어요. 가방인가 봐.
오케이.
나와라, 그냥. <laughs> 나오겠다, 얘도.
아, 여기가 더 훨씬 잘 나온다.
옆에 기계 빨리 포기하길 잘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도 열쇠도 뽑았고, 여기는 거의 같은 돈 했거든요.
아, 맞네. 열쇠까지 했지? 맞아.
아, 상품 3개에다가 열쇠 1개 이렇게 뽑았습니다.
보여줍시다.
자, 요거 한번 까봅시다. 궁금하니까.
오, 그래도 비닐로 돼 있어. 오, 얼굴 퀄리티 괜찮아, 괜찮아.
굉장히 아주 귀여운 편이구만, 이 녀석.
펜터만? 오, 표면 퀄리티도 예쁘다.
좋은데? 자, 11번 열쇠도 하나 까줘야지요.
짠, 치이카와에 나오는 이름을 잘 모르지만 귀여운 가방인가요?
가방이네요.
<laughs> 가방 진짜 커, 근데.
요거는 왜 들어? 크다잉, 이거.
가방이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네. 오.
여기에 상품도 넣어봐야 들어.
한번 매봐, 여기 숄더백입니다. <laughs> 근데 여름이라 너무 덥다, 얘.
어쨌든 오랜만에 이거 작은 꿀망 해봤는데 그래도 옆기계가 좀 잘 나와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뽑았습니다.
다 막아, 다 막아. 그니까 몇 개가 잘 나와가지고.
요 정도면.
네, 그럼 저희는 남은 상품 요것도 이제 챙기고 저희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